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프린세스 피치 쇼타임 반짝임극장 2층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오늘 구해줄 무대는 스노우 플라워 온 아이스. 오늘도 잘해보자구. 우와! 잠시 후 아이스쇼를 개최합니다. 피치공주님 들었어요? 아이스쇼를 개최한대요. 빨리 가봐요. 이쪽에서. 엄청 귀엽다. <laughs> 저는 불을 밝혀주겠습니다. 꼭 보러 와주세요. 오, 피겨스케이팅인가봐요. 멋진데? 아이고, 얼음 바닥은 미끄럽네. 다리 위로 건너서 여기 내려주고. 우와, 화려한 연기를 볼 수 있대요. 이 앞쪽으로 들어오세요. 오, 뭐야. 이 앞은 통행 금지야. 포기하고 돌아가. 그레이프 극단이 또 나타났군요. 아이고, 역시 없는 게 아니었어. 저리 가라고. 고마워요, 공주님. 이 눈은 어떻게 치우죠? 길이 막혔어. 그렇다면 용기를 주지. 우와! <laughs> 훌륭한 스핀을 이용해서 길을 뚫었습니다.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이쪽인가? 오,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지? 아니, 이건 <laughs> 그레이프 극단이 아이스쇼를 엉망으로 망치고 있군요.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댄서가 부족해요. 다른 댄서들은 어디 있는 거지? 저쪽에서 비명소리가. 다른 댄서들은 저쪽인가 봐요. 대기실 쪽이다. 빨리 가보자. 뭐야, 또 그레이프 극단이 <laughs> 말썽을 피우고 있었군요. 다들 어디로 갔을까? 누가 봐도 이 눈사람 안에 <laughs> 춥니? 빨리 나와. 살았다. 여기도? 얼른 나와. 고마워요. 마지막 눈도 녹여주면. 오, 빠져나왔다. 댄서들을 모두 구해줬어요. 덕분에 강력한 스핀을 쓸 수 있었어요. 고마워요. 오, 너무 귀여워. <laughs> 쇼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겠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댄서들이 모여서. 우와!
주위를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니까 오, 저것은 <laughs> 변신할 수 있는 그곳이군요. 부탁이에요. 우리와 함께 쇼에 나가주세요. 이건 피겨스케이터의 반짝임이에요. 이 힘으로 쇼를 원래대로 되돌려주세요. 물론이지. 맡겨달라고. 자, 변신이다. 오, 프린세스 피치 쇼타임 하면서 기대됐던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빙글빙글 돌아서 변신이야. 우와, 오, 엄청 예쁘다. 스케이트도 정말 멋지게 타는군요. 완벽해. <laughs> 피겨스케이터 피치.
Time to shine.
짠! 역시 예상대로예요. 빛나는 모습이 톱스타 같아요. 쇼를 원래대로 되돌리러 갑시다. 제발 그만해. 진짜 댄서들이 나타났어요. 어떻게 나온 거지? 진짜는 분위기부터 다르구나. 진짜 댄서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It's showtime! 이렇게 점프 퍼포먼스 위치에 가서 점프를 해주면 굉장한데 <laughs> 엄청 잘하잖아. 우와! 이번엔 스핀! 빙글빙글! 우아하게 스핀! 이쪽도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여긴 스핀! 돌아주고 가운데서 점프! 우와! <laughs> 멋있다! 짠! 멋진 스테이지였습니다. 이제 함께하는 거예요. Synchronize. 아, 친구들을 오, 불러 모아서 똑같은 퍼포먼스로. 짠!
Perfect time.
어떤가요? <laughs> 엄청 귀엽다. 제2막 반짝임의 아이스 댄스. 여기 스핀. 맞춰서. <laughs> 하나 놓쳤다. <laughs> 괜찮습니다. 다시 멋지게 오, 동작을 점프 해주면 괜찮지 않을까요? 오, 점프. 여기 돌고 스핀 놓치면 안 되는데 <laughs> 너무 많아. 가운데서 모일 때 한 번에 점프.
괜찮았나요? 오, X야. <laughs> 괜찮아, 우리 단원들이 왔으니까. 다 불러 모아서. 얘들아, 이쪽이야. <laughs> 여기. 잡을 수가 없어. 이제 셋 남았나요? 하나, 여기 둘. 마지막 친구 한 명만 데리고 마지막 퍼포먼스를 보여줍시다. 보라! <laughs> 짠! <laughs> 어떤가요? 자, 이제 피날레입니다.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오, 그런데 역시나 <laughs> 그냥 끝날 리가 없죠. 안녕. 다들 기다렸지? 자, 나한테 오렴. 어라, 기분이 이상해. 다들 그레이프 극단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더 큰 스테이지에서 최고의 쇼를. 후훗. 그럼 이만. 이럴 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댄서들이 잡혀갔어요. 얼른 쫓아가요. 그 녀석이라면 저쪽으로 갔어요. 그래? 그렇담. 빨리 쫓아가자. 여기는 장애물을 피해서 가면 되겠죠? 오, 여기 하트! 조심해서. 또 괴롭히고 있군. 리본의 힘! 아야! <laughs> 리본의 힘! 구해줬다. 오, 피겨스케이터에서는 리본을 얻었습니다. 별의 조각도 모아서 가면 되겠죠? <laughs> 스케이트를 이렇게 오, 잘 타다니. 아야! <laughs> 아야! 이렇게 올라가서 점프! 우와, 엄청 우아하군요. 저쪽인가 보다. 일단 쫓아오긴 했는데 여긴 도대체 어딜까요? 짠! 짠! 잘 왔어! 여기가 내 스테이지란다. 댄서들을 되찾으러 왔나 보군. 어림없는 소리. 하지만 도전은 받아들여주지. 이게 내 점프야. 오, 돌긴 하는데 어지러워하잖아. <laughs> 어지럽다면 내가 더 어지럽게 돌려주지. 여기 쓰러진 단원들을 제가 데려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와. 별이 빙글빙글. 어지럽지? 오, 몇 명 남았을까요? 또 어지러웠나? 돌릴 수 있을 때 공격을 해주는 겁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또 뱅글뱅글 돌았으니까 내가 더 돌려주지. 야! <laughs> 가라고! 세 마리 있구나. 여기?
마지막 친구는 안 돼! <laughs> 너의 그 뱅글뱅글 점프를 한 번 더 봐야 하다니. 조금만 기다려. 내가 곧 구해줄게. 또 점프했다. 이제 마지막이야. 안 돌아가네. 돌아간다. 뱅글뱅글, 얍! 넘어뜨리고, 아야. 저기까지 쓰러짐. 오, 단원을 구해주면 분하다. 이제 너는 끝났어. 주위를 빙빙 돌며 피날레를 장식해요. 그렇게 끝내주지. 멋진 무대를 할 것처럼 하더니 우리가 더 멋지다고. 우와! <laughs> 짠! <laughs> 오, 아름다워. <laughs> 이렇게 스노우 플라워 온 아이스 무대도 구해줬어요. 어땠나요? 저의 실력이 <laughs> 멋지지 않았나요?
Thank you so much.
피날레까지 완벽했다. 성공! 다음 피치공주의 무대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